자, 2차 방정식 요 친구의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에 있다. 그럼 이렇게 생겼단 말이죠. 자, 지금 요 친구가 기울기 양수니까 요렇게 2차 함수가 생길 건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면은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. 그러니까 여기 0 있으란 말이고 여기 3 있으란 말이지. 오케이? 자, 요 상태에서 우리가 뭘 따지면 돼요? 함곡판 따지면 되겠죠. 함수값, 꼭지점의 x좌표, 판별식 이렇게 따지면 되겠죠. 그러면 함수값부터 갑니다. 자, f0은 0보다 커야겠고 f3도 0보다 커야겠죠. 0 넣어주라. 마이너스 k 더하기 3은 0보다 크니까 마이너스 k가 빼기 3. 자, 요거 하나 3 넣어주라. 9, 3, 2, 6이니까 더하기 6k 빼기 6 마이너스 k 더하기 3도 0보다 크자. 오케이죠. 오케이고. 하하, 애기야. 응? 놀자고 갖고 왔니? 아버지 공부 중이니까 내려갑시다. 고! 자, 어디까지 했노? 여기까지 했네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3 더하기 6이 0보다 크니까 5k 마이너스 6k는 마이너스 5분의 6보다 크다. 요렇게 두 개. 그 다음에 꼭지점의 x좌표 여기 봐봐요. X가 얼마일 때입니까? 이 친구 나누기 2하고 부호 반대살을 마이너스 k 더하기 1이죠. 그 친구가 0과 3 사이에 있으라 이 말이야. 됐습니까? 그럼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1 빼주고 마이너스 1을 곱해주고 이렇게 때려서 마이너스 1, 2. 아, 요렇게 되겠네. 자, 요까지 구했고 남은 거 하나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지. 서로 같은 두 근일 수도 있으니까는 d 꼭 0 넣어주는 거 잊지 말고 가자. K 빼기 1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k 더하기 3 this is 0보다 크거나 같다. 전개하면 이렇게 되겠고 더하기 k에 빼기 3이 0보다 크거나 같겠죠. 그럼 k제곱 빼기 k 빼기 2가 이렇게 될 거고 2랑 1로 찹찹 가볼까? K 빼기 2에 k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. 그럼 여기서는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k가 2보다 크거나 같고 요렇게 되겠네요. 끝났다. 이제 이거 다 합치면 되겠다. 얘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3보다 작다도 그려주고 마이너스 5분의 6이면 뭐 요쯤 있겠나? 요렇게도 그려주고 그럼 일단 여기 지금 범위가 3개 다 겹치는 거네. 그죠? 그 다음에 얘도 얹어줄까? 2보다 크거나 얘는 안 되겠고 빼기 1보다 작거나 같은, 아, 여기겠네. 마지막 범위가 다 겹치는 게 빼기 5분의 6보다 크고 마지막 빼기 1보다 작거나 같은 요 범위가 우리가 알고 싶은 최종 범위가 되겠네요. 됐습니까? 따질 게 많고 합칠 것도 많다. 천천히 하면 또 문제가 없을 것 같네요. 좋아요. 넘어갑시다. End.